예, 부모님과 연락을 함께하고 있는지 혹시 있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얘기를 나누셨는지. 네.
사실 <clears throat> 부모님과 연락은 종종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관련해서는 처음에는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부모님 이야기도 듣기도 했지만 피해자분들도 한 분 한 분 만나서 양쪽의 스토리를 듣고 그러면서 사실을 시간이 흐르면서 알게 됐습니다.
네. 부모님과도 진솔한 대화를 나누셨다고 하고 아마 부모님도 많은 분들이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겠죠.
네, 사실 부모님한테도 이 사건 대해서도 알게 되긴 했지만
네. 네.
지금은 되게 후회하시고 계시고 계십니다.
예. 국내 활동을 하고 싶어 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에 있는 열정이라든가요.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사실 일단 제가 여러분들과 대중분들이 이제 차가운 시선을 주시고 계시지만 원래 저의 마음이 처음부터 피해자분들께 사과가 먼저였다고 생각을 했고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기회가 지어준다면 대중분들에게도 꼭 사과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때도 맞다고 생각을 했고 지금도 그렇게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 활동하는 부분 대해서는 제가 어릴 적부터 여기에서 올블랙 10살 때부터 활동해왔습니다. 사실 오랜 시간 이걸 하다 보니 그동안 많은 걸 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근데 음악 하나만은 제가 손을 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듣게 되던 안 듣게 되던 계속 꾸준히 만들어왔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피해자분들과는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을 주셨거든요.
네, 사실 이 종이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아, 정리를 해 오셨군요.
이 내용을 이게 틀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사건이 터지고 나서 파악된 총 13명 중 1심 재판을 통해 10명의 피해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분들 중 6명에게 2억 1천만 원을 변제하고 합의를 감사해 주셨습니다. 2심 재판 중에는 나머지 4명 중 1분과 합의가 되었습니다. 모든 재판이 끝나고 부모님이 형을 마친 후에 계속 연락을 계속 드리면서 지내왔습니다. 그러다가 대표님을 만나서 대표님과 함께 2023년도에 남은 3분 중에 2분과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만나 뵀지만 아직 합의를 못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이라는 시간은 사실 우리가 예전에는 그렇게 제가 방송에 나와서 그 특집에 나와서 말씀드렸지만 저에게는 사실 그게 공식적인 사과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동시에 이 노력하는 과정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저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패션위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랜 동안 노력을 해오면서 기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사실. 근데 그런 사소한 기회들이 왔을 때도 저는 참석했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도 그런 부분들이 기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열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산체스와는 활동 관련돼서 이야기, 이제 형제이기도 하지만 앞으로의 활동, 앞으로의 계획 그런 얘기를 잘 나누진 않습니다. 저희 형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그때는 저의 당시 매니지먼트와는 사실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친하게 지내던 이제 외국에서 오신 변호사 형이 있었습니다. 그 형과는 이 얘기를 했을 때, 이건 변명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얘기를 했을 때는 이 사건이 터졌는데 나는 이게 뭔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어느 기자분이 그분께 연락을 드려서 허락은 받을 필요는 없지만 이제 외국에서 오신 변호사라서 그렇게 행동을 했어요. 행동을 했는데 그 기사가 나가고 그렇게 일이 커졌습니다. 근데 그것 또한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많은 힘들었던 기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렸대요. 저 그냥 정말 간절히 기도만 했습니다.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게 기도를 했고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고 누구의 편을 안 들고 이걸 해결해 나가는 거에만 저는 헌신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혼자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었고요. 예, 진심으로 그냥 기도만 하면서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행동으로 보면 처음에는 아무한테도 연락을 못 드렸어요. 죄송해서. 이게 다 민폐일 것 같기도 하고 참 멘붕이 왔었습니다. 제가 몰랐던 사실이 일어나서. 근데 여러 명이기도 하고 그분들을 만나는 것도 저의 우선순위였는데 누굴 만나야 될지 몰랐고, 근데 차차 한 분씩 만나면서 추후에 실형 선고가 되고 또 피해자분들과 연락을 드리면서 그 외에는 할 수 있는 거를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다가가기 어려워서 다양한 사실 봉사들을 했어요. 유기견 봉사도 했었고 남아공원 봉사도 가고 그 아름다운 사람 만드는 거기도 봉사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대표님을 만나게 됐고 이제 함께라는 그 의미가 저의 마음에 새겨지고 현재는 그 고깃집에서 알바하고 있어요. 거기에서도 새 식구가 생겼는데 다 같이 기도도 하고 그러면서 되게 다시 마음이 열린 것 같습니다.
지금 그분이 마이크로닷이라는 아티스트가 앨범을 내고 쇼케이스를 여는 걸 알고 계시는지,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합의를 위해서. 네.
그 점에 대해서는 기자회견하고 쇼케이스 간담회를 하고 있는 거는 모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합의를 위해서 어떤 실제적인 노력을 하고 계신지.
네, 만나 뵀었지만 일을 해야 합니다. 일을 해야지 그분께도 다시 다가갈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이거는 질문 외이지만 2025년도까지 그 계약서를 적었습니다. 차용증을 적었습니다.
아, 그분과 네.
저의 그분의 그 다른 아저씨와, 그래서 그분의 연대 보증을 드리고 대표님이 보증을 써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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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분께도 다시 금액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솔직히 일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 예. 그러기 위해서 지금 고깃집에서 열심히 일도 하고 계신 거고요.
네, 네.
네. 다양한 방면에서 변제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 중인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거를 함으로써 그분도 보시면서 많이 불편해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걸 저도 알고 있지만 양해를 구하는 것도 양해를 구하는 거지만 저는 이거를 인해서 사과를 꼭 드리고 싶고 이 후에도 기회들이 주어진다면 그분에게도 다시 다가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중요한 거는 사실 돈을 드려야 되는 입장입니다. 지금 없는데 계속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들을 인해서 다시 벌 수 있으면, 일을 할 수 있으면 그분의 다시 그때 다가가는 게, 그때 대해서 사과를 드리더라도 또 다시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